이게 무슨 맛 라멘인지 모르겠어.
그래서 어디로 가야 되는데?
일로 쭉 가면 돼. 내가 찾아본다고 했잖아.
으, 진짜. 그 사람 찾아보러 했잖아.
내가 찾아본다고 네가 찾았잖아.
아니, 혹시 몰라서 같이 찾아본 거지, 씨. 으휴, 정말로. 흰둥이 밥그릇.
음, 내 친구가 이거 리그램.
아 뜨거워.
음.
음.
내 개인적인 원픽은 간장 같은 소스랑 소금.
직원분이 한국말을 할 줄 알아서 좋네.
음. 회전율이 빠를 수밖에 없네.
음.
이게 아까 뭐라 했지?
명란젓.
아.
이 포테이토 샐러드 후추 맛이 많으면 좋아.
음. 음.
안 돼.
실화입니까? 버려, 버려.
One, one more rice?
우리 왜 우리 테이블엔 없지?
목말라?
거의 다 먹어가요.
이게 진짜 맛있다.
어.
여기는 지도에 저장해 놓는다.
이게 약간 한국이랑 뭐 많이 다를까 싶었는데 겉에 이걸 튀김옷이라고 하나?
응.
이게 너무 맛있어.
기다릴 때 미리 주문을 받으니까.
어, 내 거 불 꺼졌는데?
아니, 이거?
음.
나도 꺼졌다.
음. 근데 이거 설거지하기 엄청 힘들겠다.
음.
혈당 스파이크인가요?
걸려?
음. 불앞이라 그런가? 불멍 때려가지고.
여행 오는 사람들이 꼭 먹었으면 좋겠다. 불멍하지 마라. 불멍용 화로 아니다.
외장하드 파는 데 있으면 가야겠다. 외장하드 있어야 될 것 같아.
여기 가챠샵 있는데 전자상가래.
아, 좋아, 좋아.
어. 음. 아니, 근데 이거.
또 떨어뜨릴 뻔했어. 보이지도 않아. 음, 뭐지?
왜?
떡이 아닌가?
떡이 아니라고?
떡인가? 되게 젤리 같은데?
인절미 같은 거야?
그런 거 같은데 약간 떡 식감은 아니야. 젤리 식감에 조금 더 가까운 것 같아.
신발끈 또 풀렸어?
음. 잘 먹었습니다. 또 까먹었어.
고치소사마 데시다.
고치소사마 데시다.
잘 먹겠습니다. 안 하고 잘 먹었습니다만 해.
몰라.
<laughs>
언니, 이 밥은 내가 사는 거야. <laughs> 근데 언니가 딱 마침 맛있다고 진짜 이번 여행 중 최고 맛집이라고 해줘서 너무 다행. Thank you. 이천 개 가챠샵.
뭐 하나 걸리겠지라는 마인드인데.
어.
다른 데 봐봐? 어, 안 내려간다.
어, 아씨. 개빙. 이거 한번 뽀잉뽀잉 해줄 수 있어?
여기 이름이 뭐더라?
야트, 예이트.
와, 당돌아. 근데 숟가락만 준 거면은 저 스콘은 어떻게 먹는 거지?
음. 숟가락으로 부숴서 먹나?
나 푸딩 먹는다?
음. 나카서.
푸딩은 잘 모르겠어.
아, 그래?
아, 동전 다 여기 있구나. 아, 동전 너무 많은데? 빨리 지갑 사야 돼.
다르지 않아? 다를 게 없어?
뭐랑?
푸딩. 저번에 먹었던 자지 푸딩이랑.
그거랑은 다르지. 얘는 그냥 완전 우유였는데. 이 푸딩에 올라간 이 시럽이 뭔지 모르겠어. 이게 무슨 시럽이야?
지금 아이스크림이 너무 달아서 이거 단맛이 안 나. 커스터드 맛밖에 안 나.
짱구에서 나오는.
짱구는 맛있게 먹잖아. 무슨 맛 나냐면 설탕 태운 맛 나. 근데 난 차라리 이게 편의점 푸딩보다 맛있는 것 같은데.
음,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땡벌. 스콘도 맛있다.
음.
우리나라로 치면 성수동인 거잖아. 성수동 카페.
근데 자리가 다 너무 협소해. 여기가 넓어서 다행이지.
음. 협소하고 앉을 데 없고 직원이 한국어로 적으면 설명할 줄 아시고. 저도 연습하셨을 거니까 좀 귀여워. 에티오피아가 산미가 약하고 조금 더 부드러워요.
음, 커피가 너무 먹고 싶었어. 옵치하고 싶다.
일본은 피씨방이 있나?
있지 않을까? 근데 내 카페 약간 이런 거던데?
그니까.
근데 내 카페는 그거던데? 게임이 잘 안 돌아가는 것 같던데?
응.
있어?
오사카 피씨방. 어, 있, 있다.
있어? 근데 막 한국만치 저렴하진 않겠지?
아, 근데 이십사 시간이 아니래.
그러면?
처음 이용하는 사람은 이백이십 엔을 내야 하고 지문 등록을 한대.
응?
그리고 접수된 시간부터 카운트를 하고 또 다른 피씨방이 있네. 일본 오사카 신사이바시 피씨방.
신사이바시?
응.
우리 쪽이네?
어, e스포츠 에키치카.
이거 저번에 연말 파티 때 붙인 거예요.
이분 거기 피씨, 여기 피씨방 가서 옵치한대. 한국인들도 자주 보였대.
얼마래?
신사이바시 내려서 도보 칠 분 정도. 처음 방문하거나 시간 충전할 사람들은 사 층에 리셉션에 가야 하고 피씨방 사이트 들어가서 계정 만들어야 되고 세 시간에 천이백 엔.
응?
삼 층 오픈 스페이스가 한국 피씨방 구조이고 삼 인실, 오 인실 막 이런 식으로 있는데 삼 인실 이용하면 세 시간에 삼천 엔.
시간당 만 원이야.
이 사람도 한국 피씨방에 비해 가격이 좀 비싸죠? 저도 항상 눈물을 머금고 결제합니다.
한 번쯤은 괜찮을 것 같다 정도네.
음.
<clears throat>
피씨방은 라인 친구 추가하면 세 시간 무료 증정 이벤트도 있어요.
이렇게 따지면 한국이 진짜 좋은 거긴 한데.
물티슈가 갈색이네. 뭐 검색해?
스크래치 복권. <laughs> 이게 로또샵이래.
음.
이 사람은 남바 센터점에 갔고 구글로 한번 봐볼까?
도톤보리에 가서 동전 지갑을 사고 어제 엄마를 위해 샀던 가방을 사고 기념품을 사고 가능하다면 밥을 먹고.
어, 오늘 거기에 다시 가볼 거야? 글리코상 있는데?
사진 찍을 수 있으면 사진 찍고 싶어. 아니면은 내일 가도 되고. 내일 하루 종일 유니버셜에 있진 않을 거라잖아.
근데 우리 내일 거기 가기로 했잖아.
어디?
츠텐카쿠. 이거 타워 있는데.
저 뭐 하는? 아,
여기에 마켓이 이런 식으로 돼.
갔다가 가면 되지 뭐.
가는데 한 삼, 사십 분?
가깝네. 멀진 않네.
지하철 타고 오니까. 뭔가 계속 갈아타긴 하나 봐. 한 두 번 갈아타거나 이러는 것 같은데.
내일 그러면 일곱 시에 일어나서 조식을 먹고 준비를 최대한 빨리 해서 나가자.
출근 시간이랑 겹친다는 것만 알아도.
맞네. 내일 평일이구나.
멍 때린다. 야, 피곤하지?
응.
일본 여행은 어릴 때 와야 되나 봐.
어릴 때 오거나 운전을 잘하거나.
운전을 잘해도 대도시는 아닌 것 같아. 이상하다. 아까 아이스크림이 있었던 것 같은데.
다 먹었어. 그새 또 올렸네.
그때 한 번도 안 하려고 잘 먹다 흘린 거잖아.
아니 이거 돼?
그거 잘하는 거에 대한 메리트가 뭐야? 안면 근육이 자유롭다 자냐, 자랑하는 거야?
응. 두 번째 개인기 귀 움직이기. 무시하세요. 피곤해서 미치는 거예요. 커피를 너무 늦게 먹었어.
아까 편의점 같은 데서 피로회복제라도 살걸.
이따 갈 때 가서 사자. 이 근처에 마트 있는지 본다 하지 않았어?
아우, 기각.
탕탕탕.
그냥 돈키호테에서 살게, 얌전히. 아까 그 이온몰?
응.
그냥 이온몰에 있는 후리카케로 살래.
그렇다고 합니다.
여기 근처에 마트가 있어, 근데?
몰라?
여기 근데 좀 주거지역이라 있을지도. 찾아볼까?
크네?
이 근처에서 여기가 제일 규모가 크대. 여기서는 엄청 먼 거리는 아닌데 어차피 지하철역으로 돌아갈 거면 이마트 에브리데이나 지에스 슈퍼마켓 정도 되는 규모래. 그냥 홈플러스 익스프레스 정도 같은 느낌. 잔다. 너 다 먹었어? 다 먹었으면 나 줘.
응.
살기 위해 먹어야 한다. 도톤보리 돌 힘이 있냐?
응. 걸으면 걸을 수 있어. 앉으니까 졸려서 그래.
너 커피 다 먹었어?
거의 다 먹었어.
오늘 휴족 시간을 사고 휴족 시간이 돈키, 아, 돈키호텔 갈까? 우리 오늘 와서, 와서 돈키호텔 한 번도 안 갔어.
응. 언제 출발할까? 다 마시고 출발하게? 술 마셔. 나 화장실 갈 거야.
<laughs>
왜 웃어?
나랑 갔다 와 그럼.
이거 그래서 근처에 걔 예언. 보세요 이거. 근데 이게 철판이 너무 이렇게 다 달라붙는 철판이어가지고 이렇게 다 달라붙는 철판이라. 김치도 있었어?
김치 근데 고, 없어가지고 있는데 안 채워놨어.
응. 김치랑 먹고 싶은데.
한 번 더 갔다 와볼까? 저기 아까 올라오다가 다리 들들어가지고 엄지발가락 찧었어. <laughs> 배 아파.
어쩐지 너 올라오는데 쿵 소리를 들리더라. 음, 아우, 젓갈 맛이 엄청 세.
어때?
젓갈이라 그래야 되나? 젓갈은 아닌 것 같은데.
음, 맛있다.
음. 사이드 뭐뭐 있었어?
무슨 장아찌 같은 거랑 피클이랑, 피클도 간장 피클이었어. 그거랑 막 연근 볶음? 그리고 뭔지는 모르겠는데 하얀 색깔 젤리 같은 거 있었고.
아, 이거 내 생각에 익었을 것 같은데. 아마 익긴 했을 거야.
이 정도면 익은 거 아니야?
응.
아, 엄지발가락 너무 아픈데?
김치 무슨 향이 있어.
왜?
카레 맛있어?
응.
아직 고비 풀렸나요? 카레? 한 입만.
진짜 너무 먹고 싶었어. 호텔 카레랑 똑같아.
아, 그래?
스파이시 카레라고 다 했는데 진짜 일도 안 매워.
응. 너무 기름 떨어져서 그렇거든.
이거 먹방 유튜버들이 쓰는 집게 아니야?
응. 일부러 불 줄였어.
응. 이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벌써?
어씨. 아, 무서워 죽겠네. 얘는 아직 안 돼. 근데 어차피 소여가지고.
응, 먹어봐.
원래 레어로 먹는 사람입니다.
레어?
응.
난 절대 레어로 먹지 않지. 난 무조건 미디움 레어.
미디움 레어랑 레어랑 둘 다 좋아해, 난. 일단은 소니까 소금 먼저.
어때, 안에? 익은 거?
이 정도?
먹어도 되겠네. 우와.
왜?
진짜 부드러워.
음. 음. 칼 너무 큰데?
우리 뭐 주문할까? 이걸로 주문하는 거야.
돼지고기 빼고는 다 해도 될 것 같아.
응.
큐알로 하는 거야?
응.
얘도 먹어도 되겠다.
응, 먹어. 어, 근데 역시 소고기는 근데 기름이 많아서 나한테 느끼해.
그래서 음료가 필수였대. 그리고 커리로 중화시키는 것도 많다는데. 음. 먹으니까 또 졸려.
너 앞에 있는 건 너가 원하는 익기로 굽혀. 뭐야? 너가 원하는 익기, 익, 예?
익김 정도로 먹어.
굽기로 익혀. 내가 방금 너가 원하는 익기로 굽혀. 이렇게, <laughs> 이렇게. 슈퍼에서 빠는 빵. <laughs> 그거 아니야?
그거 진짜 내 웃음 버튼이야, 그거.
슈퍼에서 빠는 팡.
근데 그거 다른 사람이 따라하는 거는 안 웃기거든, 잘?
<laughs> 어.
아, 근데 그 사람 영상을 봐야 돼.
고장나잖아. 그냥.
어, 그분 영상이 진짜 레전드야. 김치 너무 많이 갖고 왔나 생각했는데 벌써 반이나 먹었네.
내가 김치 많이 먹어. 와규를 일단 하나 시킬까?
응. 아, 무서워 죽겠네, 진짜. 갈비?
응? 왜?
빨리 먹어야 돼.
너무 맛있어. 왜?
엄청 질겨.
그러네. 양념되어 있다. 그냥 와규가 더 맛있다.
응.
열받는 게 뭔 줄 알아? 나 지금 배불러.
어?
응? 내가 또 잘마. 이쪽이 불이 세. 소세지 줄까?
소세지 별로 안 좋아하는데.
내가 먹게. 혹시 김치를 더 떠다줄 수 있나?
어, 근데 진짜 부드럽다.
통을 사용하라고 되어 있네? 어? 고기를 구울 때는 반드시 통을 사용하십시오. 통이 집게.
어. 약간 그거 같은데? This hot dog world 이거.
어.
얘 너무 맛있게 생겼다. 진짜 맛있게 생겼어. 미쳤는데 얘가? 얘가 엄청 맛있게 생겼다. 언니 더 안 먹을 거야?
나는 지금 배가 차서 좀 가라앉혀야 해.
물린 거야? 배가 부른 거야?
어, 물린 것도 있고 배가 부른 것도 있고. 하루 종일 소만 먹네 우리. 규카츠에다가.
오 분 뒤에 주문 마감이다. 아까 라스트 오더 열 시 반이었잖아.
더 시킬 거야?
언니 더 먹을 거야?
난 많이 못 먹어.
이거에다가 추가로 시키면 먹을 수는 있어? 못 먹을 것 같으면 안 시키고.
난 이것도 지금 먹어봐야 한두 점이거든?
아, 그럼 안 시켜도 될 것 같아. 한두 점까지만 먹고 안 먹을 거면.
많이 먹지.
아, 뜨거. 리버스.
혹시 하나만 더 시켜주면 안 될까?
한번에. 아까 언니 통화할 때 이 인분 시킨 거였어.
아, 어쩐지 양 많더라. <laughs> 딱 적당해?
응.
내 유니버셜 갈 수 있을까?
왜?
진짜 피로회복제 먹어야 돼. 내일. 피로회복제를 오늘 사들고 들어가서 아침에 일어나서 조식 먹으면서 그거 같이 먹어야 돼.
아, 혀가 아파.
어?
혀가 아파.
왜 턱 아파? 너무 많이 씹어서? 부드러워서 별로 안 씹어도 될 것 같던데. 내가 너무 많이 익혔어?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살이 아까보다 두꺼운 것 같아. 그래서 그런 것 같아.
일단 나는 생선. 응. 깠어? 그만 먹고 싶으면 그만 먹어.
Nope.
와규는 또 언제 먹을지 모른다.
배가 부르진 않아. 딱 적당해, 지금.
대단하잖아.
어.
이게?
이빨에 도대체가 끼어버렸다.
아, 내일 렌즈 껴야 되는데.
근데 아니야, 살까, 사야 되냐. 잠깐, 당장 내일 쓸 거는 오늘 사고 tax free로 빼야 되는 거는 나 뭐라 그랬어?
당장 내일 쓸 건 오늘 사고 tax refund로 빼야 되는 거는 그냥 드럭스토어 가서 하나 사도 돼.
내일 사야 되지 않을까?
그냥 일반 인공눈물.
Last piece. 고치토 뭐라 그랬지?
고치소 사마데시.
고치소 사마데시타. 언니가 저녁 사줌. 아리가또.
どういたしまして。
거기 잠시만 때. 언니 마트에 있는 저 이거 무슨 라면이야?
키츠네 우동.
키츠네 우동 진열대 있는 거 싹 다 쓸어. 그리고 이거 드디어 찾았어요. 제로.
내가 좋아한다는 말이 아직 서툴게 느껴져도 내게 예쁘단 말해줘. 그저 내 곁에 있어줘.